이어지는 트랙 경기는 U18 여자부 200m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1레인 임수연 전남체육고등학교, 2레인 신규리 전남체육고등학교, 3레인 진수희 남한고등학교, 4레인 이다원 전남체육고등학교, 5레인 이채원 구로고등학교, 6레인 전서영 경명여자고등학교, 7레인 유영은 인일여자고등학교, 8레인 한예은 덕계고등학교. 자, 출발됐습니다. U18 여자부 200m 결승 경기. 자, 3레인 그리고 4레인 6레인인데요. 3레인, 4레인, 6레인. 자, 과연! 네, 6레인이 약간 앞선 것 같은데요. 잠시 후 전광판을 통해서 정확한 기록과 순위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동메달 진수희 남한고등학교 25초 57. 금메달 이다원 전남체육고등학교 25초 53. 금메달 전서영 경명여자고등학교 25초 47. 이상은 U18 여자부 200m 경기에 대한 시상이었습니다. 시상은 정영기 정선군의회 의장님께서 하셨습니다.